안녕하세요, 곰돌이입니다. 오늘은요, 어, 제가 만든 액체 괴물이랑 친구와 교환한 거랑, 그리고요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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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산 거를 소개할 거예요. 먼저요, 제가 산, 제가 산, 제가 산이 아니라, 아, 제가 산요, 보소, 보노보노 폼클레이. 이거는요, 음, 아이스 마카롱님이 들고 있어서 제가 샀어요. 그리고 이거 두 개요. 키넥스텐스예요. 한 개 넣고요. 아, 기다려봐요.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이렇게 딱딱해요. 봐봐요. 이렇게 한번 단변을 해보겠습니다. 단변. 네, 이렇게 됐고요. 저거 감기를 걸려서요. 이렇습니다. 그리고요, 친구가 준